안녕하십니까. 저는 연세대학교 간호학과를 졸업하고 세브란스 병원과 삼성의료원에서 근무한 경험이 있는 부대 깰 줄 아는 의료인 간호사 박가은입니다.
나는솔로 23기 정숙에 대한 사기 행각과 전과 사실이 네티즌 수사대에 의해 드러났습니다. 나는솔로 제작진 측도 사태의 심각성을 깨닫고 공지사항을 올렸는데요. 제작사 측은 13년 전 범죄를 저지른 23기 정숙에 대해 인지하고 있으며 시청자분들이 불편함이 없게 조치하여 방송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범죄 이력과 과거 행위를 걸러내기 위해 심층 인터뷰를 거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문제가 생긴 점에 대해 죄송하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앞으로는 더 신중을 가하겠다고 끝맺음을 했습니다. 일단 제작진 측의 입장은 정숙을 거의 다 통편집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시청자들의 프로그램 몰입도가 많이 떨어지겠지만 어쩔 수 없는 상황이라고 생각되네요. 나는솔로 제작진에게도 최대 위기라 생각됩니다. 다음은 정숙의 미국에서의 사기 행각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정숙은 2012년쯤 미국에서 단기 렌트 집에 머무르면서 그 집 주인 옷이나 가방 등을 벼룩 게시판에서 멋대로 판매했다고 하네요. 댓글을 보면 집주인 가방을 인터넷에 올려서 돈만 받고 보내지 않거나 물건도 훔쳤다고 합니다. 신고도 들어가고 경찰 조사도 시작되었다고 하는데 또 다른 댓글을 보면 23기 정숙이 성매매, 사기, 절도, 미씨벼룩방 먹튀까지 여러 가지의 범죄를 저지른 걸 알 수 있었습니다. 그녀가 얼마나 이 바닥에서 유명한 사기꾼이었냐면 라디오에서도 사기꾼으로 소개되어 방송을 탔었다고 합니다. 피해자들이 정말 많았는데 내용을 유추해보면 정숙은 계속 사기를 치고 다니면서 여기저기 도망다닌 걸로 보입니다. 피해자들도 정숙이 한국에 있는지 미국에 있는지 잘 몰랐으며 그녀가 빨리 경찰에 잡혀야 한다고 애가 타는 걸로 보였습니다. 어떤 댓글에서는 23기 정숙을 도둑녀라며 병이 치유되길 걱정해주기까지 했습니다. 정숙이 왜 미국에 갔는지는 알려지지 않았지만 정말 파란만장한 삶을 살아온 것 같네요. 특수절도 전과. 절도 전과의 증거로 과거 보도자료와 SBS 뉴스 영상에서 정숙의 범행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 내용을 요약해보면 범행수법은 성매매 1회에 120만원의 조건을 걸고 성매매를 위해 남자를 모텔로 유인 후 샤워하는 틈을 타서 현금 200만원을 꺼내 달아난 혐의가 있고 비슷한 범행으로 100만원을 털기도 했다고 합니다. 박 씨는 2009년과 2010년 미스코리아 입상 경력이 있고 범행 동기는 동거남과 운영하는 쇼핑몰의 자금 부족 때문이었다고 합니다. 미스 전남광주에 입상했던 내용을 나쏠 사전 인터뷰에서 언급했기 때문에 23기 정숙의 13년 전의 과거 전과가 드러나게 되었습니다.
경찰서에서 그녀는 속아 아프다고 범행을 저질렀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학력. 정숙은 과거 본인의 유튜브를 운영했었고 인스타그램도 존재했습니다. 23기 정숙은 인스타그램에 연세대학교 명문대 출신임을 강조하는 듯 보이지만 과거 정숙의 원래 대학교는 얼짱 카페에 가입하기 위한 2009년에 작성한 본인 소개글을 올린 걸 찾을 수 있었는데 원래는 동덕여대 방송연예 학과를 재학 중이었네요. 연세대 간호학과 편입이라는 제보가 맞았습니다. 개명. 23기 정숙에 대한 개명 의혹도 있는데요. 박가은에서 박민경으로 개명한 건 맞네란 글이 올라왔습니다. 이처럼 과거 2012년 개명 전 이름의 네이버 아이디와 2021년에 개명 후 아이디가 동일한 것으로 보아 결국은 같은 사람이지만 이름만 바꿨다는 걸 알 수 있었습니다. 노래와 흥으로 사람을 치유하는 간호사라니 이건 또 뭘까요? 어쨌든 범죄를 저지른 이후 개명을 하는 등 신분 세탁을 하려고 한 것으로 보입니다. 현커. 정숙의 과거 인스타 게시물엔 최고로 행복한 날이라는 사진이 있는데요. 나솔 촬영 이후의 사진이며 꽃다발을 받은 모습입니다. 누군가에게 고백을 받았거나 프로포즈를 받은 듯한 사진입니다. 상대 남자가 나솔 출연자일 수도 있어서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만약 정말 나솔 출연자라면 23기 방송에서 중요한 분량을 차지할 텐데 통편집을 할지 제작진 측에서도 고민이 클 것 같습니다. 과거 행적과 직업. 23기 정숙은 간호학과를 졸업해 초등보육교사 일을 하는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그 외에도 이것저것 많은 활동을 했었는데요. 정숙의 지인이라고 밝힌 네티즌은 그녀가 미스트롯에 출연한 적이 있다고 말했습니다. 간호사라는 직업을 이용한 닉네임 흥팅게일로 출연했던 걸로 보이며 본방백 인안에는 들었으나 방송화면에 잡힌 적은 없었다고 얘기했습니다. 한편 정숙과 같은 고등학교를 다닌 또 다른 제보자가 등장했는데요. 그녀는 전남여고 출신이며 31살 아니야. 88년생이다. 어렸을 때부터 사고 엄청 치고 다녔다고 말했습니다. 오늘의 교훈은 죄짓고는 TV에 나오지 맙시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연세대학교 간호학과를 졸업하고 세브란스 병원과 삼성의료원에서 근무한 경험이 있는 부대 깰 줄 아는 의료인 간호사 박가은입니다. 저는 남들 다 퇴근할 때 환자들에게 정보를 주고 동의를 받고 처방을 수행하는 중환자실 간호사였습니다. 매일 낯선 이들에게 말을 걸고 컴플레인과 거절도 숱하게 당하던 간호사였습니다. 그러다 사람들에게 건강과 의학에 관련된 제대로 된 정보를 줄 때 희열을 느끼는 제 자신을 발견했고, 그래서 이렇게 의학 전문 기자가 되어보겠다는 일념 하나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기자란 세상에 단서를 제공하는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망설이던 취재원이 끝내 털어놓은 한마디가 때론 세상을 바꿀 단서가 될지도 모릅니다. 사람의 마음을 열기 위해서는 어떤 질문을 건네야 할까요? 저 역시도 매일 고민하고 배워가는 중입니다. 이상으로 진실된 기자가 되고 싶어하는 의료인 박가은이었습니다.